안녕하세요. 직장의 신님들, 직장인 풍대리입니다. 오늘은 보고서 쓸 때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인 데이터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은 통계학을 전공하거나 빅데이터, 데이터마이닝 같은 거를 공부한 아주 극소수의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. 이게 생각보다 아주 어려운 고난이도의 기술은 아닙니다. 제 생각에는 이건 노력 대비 효율이 굉장히 큰 기술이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시간 투자해서 배워놓으시면은 회사에서 좀 전문성을 갖춘 보고서를 쓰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대학교 통계학과에 진학하시면 크게 배우는 게 이제 미적분이나 선형대수 같이 통계에 필요한 그런 수학적인 백그라운드를 학습하시게 되시고, 이제 통계학 테크닉, 실험계획법, 분산분석, 회귀분석, 시계열 데이터분석 이런 것들을 쭉 배우시는데, 배우는 동안에 용어도 굉장히 어렵고 내용도 좀 복잡해요. 근데 그걸 다 배우고 나셨을 때 딱 느끼는 것들만 추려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통계라는 거는 표본을 수집을 해서 그걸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과거에는 그 수집된 표본이 얼마나 좋은지를 많이 따졌었어요. 근데 최근에는 데이터 수집하는데 그렇게 비용이 예전만큼 많이 들지도 않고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면서 데이터 분석 처리 능력도 향상됐거든요. 그래서 표본의 제한을 크게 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런 표본 데이터 그런 거를 가공하거나 하는 것에 대해 예전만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자료를 먼저 수집을 잘 한다. 그 다음에 분석을 한다. 이게 끝이에요. 자료 수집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고 비용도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, 일단 자료가 수집됐다는 가정하에 이제 처음 통계를 접하신 분들은 자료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자료를 보고서 형태로 된 것만 보시다 보니까 어떻게 정리할지 잘 모르시는데, 그냥 열 단위로 쭉 자료를 정리하시면은 이제 모든 통계 분석을 할 준비가 된 거예요. 이제 열 단위로 자료를 준비하고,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1차적인 문제는 이게 어떤 한쪽 값에 치우치는지를 따져보셔야 되거든요. 너무 한쪽 값에 치우치게 될 경우에는 자료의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등분산 가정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1차적으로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자료를 많이 수집하셨을 때 그 값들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예를 들면은 몸무게랑 키랑 이런 게 수치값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수치의 차이 때문에 발생한 오류들을 보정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조사를 하다 보면은 결측값이라 그래서 값이 비어있는 구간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거를 제거하는 기술을 일부 한 다음에 이제 데이터 세트이 완성되면은 그 다음부터 아까 말씀드린 뭐 회귀 분석이든 뭐 분산 분석이든 뭐 시계열 데이터 분석이든 그런 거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게 용어가 어려운데 그냥 과거 자료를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것들이고 모델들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기존에 다른 사람들이 작성해둔 그런 내용들을 그냥 컨트롤 C, 컨트롤 V 해서 그 데이터만 다운 받으신 다음에 분석하시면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. 이게 주로 사용하는 통계 툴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뭐 SPSS나 SAS나 이런 것들을 사용했는데 제가 마지막에 배운 거는 이제 R을 이용한 방식을 학습했거든요. 최근에는 뭐 R이랑 파이썬을 결합해서 하는 방식을 가장 많이 쓴다고 알고 있어요. 근데 뭐 SPSS나 SAS 같은 경우에는 그게 굉장히 비싸거든요, 사용료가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통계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R을 이용해서 처음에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무료고 잘 만들어 두신 분들도 많고, 이게 파이썬 같이 지금 뭐 머신러닝이나 인공지능 할 때 사용되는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 언어이기 때문에 이거랑 같이 연관을 해서 공부하시는 게 데이터 분석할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떻게 할지 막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블로그에 따로 뭐 시계열 데이터 분석이나 뭐 회귀 분석, 그리고 분산 분석하는 기초적인 것들을 작성해 두었거든요. 이게 통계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아마 기본 개념을 잡는 데 도움이 될 거고, 대학원에서 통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도 제 생각에는 분명히 도움이 될 자료라고 생각합니다. 인터넷에 이제 여기저기 데이터 뭐 되게 복잡하게 통계를 설명해 놓은 것들이 많은데, 제가 실무를 하거나 아니면은 대학원에서 논문을 쓸 때 가장 필요하고 실제로 사용하는 내용들만 그 블로그에 정리를 해뒀거든요. 그래서 이 내용만 숙지하시면은 뭐 통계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는 몰라도 실제로 자료를 분석하는데 필요한 엑기스만 딱 뽑아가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긴 내용을 이렇게 이제 설명해 드리는 것도 좋겠지만, 그냥 블로그에 작성된 내용을 하나하나씩 따라가시다 보면은 얼마 걸리지 않을 거예요. 뭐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학습하시면은 데이터 분석 전문가들이 이제 어떤 것들을 하는지 대략적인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쓰고 좀 전문가처럼 일을 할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